예, 오늘은 어, 이천이십삼 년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이 추수감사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큰 은혜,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는 지금까지 살다 보면요, 살면서 한 번 정도는 크든 작든요, 가족이든 친지든 아니면 지인이든 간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준 적이 도움이 되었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때 의도한 것도 기대한 것도 아니지만요, 상대편이 나의 어떤 도움을 받고 내가 베푼 어떤 도움이 되어서 참 어떤 위기를 벗어났을 때, 힘든 그런 것에서 이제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 있을 때 나에게 정말 진심을 담아서요, 고맙다라고 표현을 해주면 나름 보람도 느끼고 또 아, 내가 정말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준 것은 참 잘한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기분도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그 사람을 아니면 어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도와줄 수 있다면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똑같이 도움을 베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아무런 어떤 의도나 기대를 가지고 도운 것은 아니지만요, 그런데 도움을 받은 상대방이 아주 너무나 당연하다듯이요, 다시 말해서 네가 나를 도운 건 그거 당연한 것 아니야? 네가 나 도와야 되는 거 맞잖아 라는 식의 반응을 보인다면 어떤 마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처음에는 기대하지 않았고 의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돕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두고 그냥 도와주었는데도 그 사람이 나에게 정말 고맙다라는 표현을 하면 참 기분이 좋을 겁니다. 보람도 느낄 겁니다. 그런데 의도하지 않았지만 아주 너무나요 당연하다는 식으로 어, 네가 나 도와준 게 뭐 그렇게 큰 일이라고, 너 나한테 도와야 될 거 맞잖아, 뭘 그렇게 생색을 내려고, 뭐 그렇게 감사하다는 말을 들으려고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구느냐라는 식의 그런 모습을 만약 보인다면 괘씸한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마음일 것이고, 그리고 다음에 또 비슷한 상황이 된다면 그때는 아마 다른 결정, 다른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지금 이천이십삼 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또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는 그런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심을 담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감사하는 그런 모습, 감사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그래, 언제든 내가 네가 필요하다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품게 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그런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괘씸한 것들, 비록 하나님은 의도하고 하나님은 어떤 바람을 갖고 하진 않았다 할지라도 참 뻔뻔스럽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시는 그런 예배자가 되지 않기를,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 앞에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해야 하는가? 여러분, 하나님 역시도요, 감사하는 그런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감사하는 그런 사람과 참 뻔뻔스럽게 뭐 하나님이니까 나 돕는 거 당연한 거야, 당연한 것 아니야? 라는 식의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하시는가, 이후에 어떻게 하나님은 그를 대우하시는가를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특별히 지난 금요일 날도 함께 은혜를 나누었지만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그런 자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제 어떤 은혜를 너희가 받았는지를 생각해라. 기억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찢는 데 있어 어느 누구도 건질 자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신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이제 축복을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요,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된 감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은혜와 더 많은 축복을 허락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가정 되기를 다시 한번 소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미 하나님이시자 메시아 그리스도셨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일어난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러분, 나병 환자라고 하는 건요, 이건 행복이라고는 꿈꿀 수 없는, 정말 사람이 살아있으면서 절대 걸려서는 안 되는 병 중에 하나가 이 나병, 예전에는 문둥병이라고 했죠. 집안 사람들 중에 누군가 이 나병 환자가 있다라고 하면 그 가족 전체가 결혼을 하기 힘들 정도로요. 왜냐하면 유전자가 그 속에 나병균이 그 집안에 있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요. 모두가 쉬쉬 숨겨야 하고, 그 사람은 아무리 가족 중에 우애가 있다 할지라도 격리되어야 하는 병이, 더 나아가 사람들에게는요, 하늘로부터 받은 형벌이라고 하는, 천형이라고 하는 그런 여김을 받는 것이 바로 이 나병이었습니다. 오늘 나병 환자 열 명이요, 절망 속에 살다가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오늘 예수님이 지나간다라는 소식을 전해들은 이 열 명이요, 주님을 향해서 소리쳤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요.
어느 누구도 이들의 이 병을 고칠 수 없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지금도 고칠 수 없는 병이 나병입니다. 지금도 못 고칩니다. 그런데 이천여 년 전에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이제 주님을 향해서 소리를 쳤습니다. 제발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말 속에는 제발 저희를 좀 고쳐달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보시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에게 가서 뭐, 뭐, 너희 몸을 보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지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나병 환자가 아무리 내가 나았다라고 주장해도 인정받을 수 없고 당시 이 사람의 나병이 완전히 나았다라는 걸 확정 지어주는 사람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들에게 가서 보이라고 하는 건 이제 내가 너희를 치유하기를 원하니 가서 제사장들에게 가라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때 만약 뭐 고쳐주지도 않고 제사장에게 가라고 하는, 하느냐라고 하면서 만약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불순종했다면 이들은 한 사람도 고침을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순종하는 자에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오늘 이 시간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는, 우리 가정에게는, 우리 교회에는 나타나지 아니할까라고 의문을 갖습니다. 정답은 딱 하나, 하나입니다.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나아서 지금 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게 가라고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믿음이 있다면 갈 것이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웃기고 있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니, 낫게 해줘야 갈 것 아니야. 아니, 내가 지금 계속 나병인데 뭘 자꾸 가라고 그래 하면서 웃기고 있네 라고 했다면, 무시 멸시했다면 그 사람은, 그들은 일평생 나병 환자로 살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순종하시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순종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들이 지 아무리 몇십 년 교회 안에 앉아있다 할지라도 결코 일어나지 아니할 겁니다.
오늘 열 명의 나병 환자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순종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순종하니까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건 여러분 작은 역사가 아니라요, 어마어마한 역사입니다. 어마어마한 역사예요. 자, 그런데 이후에 십오 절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 명의 사람이 다 나병, 문둥병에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큰 은혜고 어마어마한 큰 축복이죠. 그런데 이상한 일은요, 열 명이 다 고침을 받았는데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감사하는 자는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건 이건 아주 지극히 당연한 것이죠. 특별한 것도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오늘 돌아와서 지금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특별한 자인가요? 대단한 사람인가요? 아주 당연한 사람입니다. 문제는 당연한 이 일을 한 사람밖에 하지 않고 나머지 아홉 명의 사람은요, 이 당연한 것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열 사람 모두에게 다 동일한 은혜를 베풀었지 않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아니, 당연하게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감사를 표할 아홉 명은 인간이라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그 일을 왜 아홉은 하지 않느냐, 아홉은 보이지 않느냐라고 지금 말씀합니다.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 특별한 일을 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연한 일을 한 사람입니다. 문제는 이 아홉이 당연한 일, 당연히 감사를 표해야 할 그 일을 하지 아니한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요, 그냥 넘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이방인 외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단 한 사람도요, 내가 그 많은 은혜를 내가 베풀었는데 도대체 그 당연한 일을 하지 않는 너는 누구냐라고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소리를 듣는 분이 없기를 이 시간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돌아온 그 한 병을 향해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십구 절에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은혜를 받았는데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지 않는 자는 결국 거기까지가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은혜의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이 그에게 선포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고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영광을 돌리지 않은 아홉 명의 나병 환자, 어쩌면 구질구질하게 아 번거롭게 뭐 가서 감사해 라며 그냥 돌아가서 사는 것 잘한 일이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 안 죽을까요? 죽고 난 이후에 그들은 영혼의 세계가 없는 걸까요? 참 어리석은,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을 하지 아니한 자가 어떻게 되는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돌아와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 드린 자에게는 어마어마한 은혜와 축복이 계속해서 선포되고 주어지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당연히 해야 할 감사를 하지 아니한 아홉 명의 사람의, 사람에게는요, 더 이상 하나님의 어떤 은혜도 어떤 축복도 주어지지 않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저희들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간 이 추수감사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남은 세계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온전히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과 그런 인생과 가정과 교회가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